네, 안녕하세요. 하나님의 잔소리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선생님입니다. A 선생님과 B 선생님이 있습니다. A 선생님과 B 선생님 모두 이제 서울대 출신이어서 자신에게 이제 과외를 받는 이 모든 학생들을 이 서울대에 이제 합격하게끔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. 굉장한 능력이죠. 그런데 이 A 선생님은 이 수능 시험에 어떤 문제가 나올지 알려주는 선생님이고요. 이 B 선생님은 이 수능 시험에 나올 문제를 스스로 찾는 방법을 알려주는 선생님입니다. 자, 만약 여러분이 고3이라면 둘 중 어느 선생님께 과외를 받으시겠습니까? 저라면 무조건 이 B 선생님으로 할 것 같습니다. 만약 A 선생님을 선택한다면 이 A 선생님이 없이는 수능조차 볼 수 없는 학생이 되어버리고 말 확률이 높겠죠. 그런데 B 선생님을 선택을 한다면 선생님이 없이도 스스로 수능 공부를 할 줄 아는 학생이 되겠죠. 그런데 이 스스로 공부를 할 수 있는 학생이 되는 것보다 더 큰 이유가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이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을 배워야 다른 사람에게도 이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을 배운다면 나 또한 다른 사람을 서울대를 보낼 능력을 갖춘 선생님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A 선생님을 선택한다면 서울대를 보낼 능력이 있는 선생님이 이 A 선생님 한 명뿐이겠지만 B 선생님의 수업을 듣는다면 B 선생님께 수업을 듣는 모든 학생이 또 다른 누군가를 서울대를 보낼 능력이 있는 선생님이 되는 거죠. 이 모든 학생. 이 비슷한 비유로 이 탈무드의 격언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? 물고기를 잡아주지 말고 잡는 법을 가르쳐라. 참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. 물고기를 그냥 잡아만 준다면 이 잡아주는 한 사람 이외에 물고기를 잡는 사람이 없겠지만 잡는 법을 가르친다면 이 잡는 법을 배운 사람이 또 다른 누군가를 물고기 잡는 사람으로 만들 수 있죠. 잡는 법을 배운다면요. <clears throat> 자, 우리 영적으로 한 번 더 생각을 해봅시다.
A 목사님, B 목사님 있다고 가정했을 때 이 A 목사님은 이 영의 양식인 말씀을 성도들에게 떠먹여주는 목사이고요. B 목사님은 이 영의 양식인 말씀을 스스로 찾아 먹는 방법을 알려주는 목사라면 여러분은 어떤 목사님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아니, 어떤 목사님을 선택을 해야 할까요? 당연히 B 목사님일 겁니다. 아니, B 목사님이어야만 할 겁니다. A 목사님을 선택한다면 목사님이 말씀을 떠먹여줘야만 먹는 성도가 되겠지만 B 목사님을 선택한다면 이 목사님이 없어도 말씀을 스스로 먹는 성도가 될 뿐 아니라 이 방법을 배워서 또 다른 성도들까지도 스스로 말씀을 먹는 방법을 알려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지금 현재 우리네 교회들의 현실은 대부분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교회를 수십 년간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혼자서 성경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, 이 기도를 혼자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모르는 성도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.
이 목사님이 떠먹여주는 말씀으로 간신히 숨만 붙어 있는 상태죠. 이런 상태로는 다른 성도들에게 조언을 해줄 수도 없습니다. 나 살기도 급급한 영적 상태인데 다른 사람을 어떻게 살필 수 있겠습니까? 각 교회 목사님은 자신의 설교를 그저 듣기만 하는 군중을 만드는 것, 군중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똑같이 따라할 줄 아는 제자를 만들어야 됩니다. 이 말은 모든 성도들을 신학대학교에 보내서 목사 안수를 받게 해야 된다는 말이 절대로 아닙니다. 예수님의 12 제자처럼 하나님과 1대1로 만날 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 먹을 줄 알고 스스로 기도할 줄 알고 또한 때가 주어졌을 때 말씀을 선포할 줄 아는 사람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뜻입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
정말로 누군가를 위한다면 물고기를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알려주어야 합니다. 교회는 말씀을 떠 먹여주는 것보다 말씀을 스스로 먹는 방법을 가르쳐야 됩니다. 스스로 먹는 방법을 알아야 또 다른 누군가에게 이 방법을 알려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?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알아야 알려주죠. 물고기를 잡아만 준다면 잡는 방법을 모르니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. 아이를 계속 업고만 다니다면 이 아이는 평생 걸음마도 못 되고 기어다녀야 할 겁니다. 진정으로 아이를 위한다면 계속 어부바만 해줄 것이 아니라 스스로 걸을 수 있게 걸음마를 가르쳐야 합니다. 내가 출석하는 교회는 내게 말씀을 떠먹여만 주는지 아니면 말씀을 스스로 찾아 먹는 방법을 가르치고 있는지 분별이 필요합니다. 이런 교회를 찾아야 합니다. 그리고 나 또한 다른 사람에게 떠먹여 달라고만 보채지 말고 나 스스로 숟가락을 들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. 우리 모두 그저 일방적으로 듣기만 하는 군중이 아니라 스승을 따라하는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의 12 제자처럼 하나님과 1대2로 만날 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 먹을 줄 알고 스스로 기도할 줄 알고 또한 때가 주어졌을 때 말씀을 선포할 줄 아는 진짜 제자가 되길 진심으로 소원합니다. 이상 하나님의 잔소리였습니다.